예, 안녕하십니까. 창원 미래부동산 소장 정철입니다. 어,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원시 성산구 상남동에 위치한 어, 주택매매 물건 소개입니다. 자세한 위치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알려드립니다. 물건 소개입니다. 대지는 약 칠십구 평, 어, 건물은 약 백십오 평, 어, 매매가는 육억입니다. 어, 보증금을 뺀 실인수금은 사억 칠천이고요. 어, 지금 삼 층 형태인데 반지하 일 층이 있고 지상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반지하는 삼십칠 평으로 어, 상당히 넓은 어, 뭐 사무실로 사용해도 되고 창고로 사용해도 되는 어, 그런 구조로 좀 되어 있고요. 일 층은 독채입니다. 방 세 개, 욕실 두 개로 되어 있고요. 이 층 한 채가 방 세 개, 이 층 바깥채가 방 두 개 구조입니다.
이천육 년도 지어진 주택이고요. 어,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동향주택입니다. 임대차 현황은 보증금 일억 삼천이 걸려있고 월세가 사십오만 원 나오고 있는데, 어, 현재 지금 반지하가 공실인 상태라서 만약에 이제 반지하에 세를 넣을 경우에는, 어, 월세가 좀 더 늘어날, 어, 최소한 뭐 삼십만 원, 사십만 원 정도까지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. 예, 앞서 말씀드렸듯이 넓은 반지하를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. 예, 창원주택 매매 물건을 찾는다면 주택 전문 저희 미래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